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윤화 김민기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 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꽁냥 꽁냥. 안녕. 냥냥냥냥냥냥. 신났어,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아하, 아, 오랜만에 밖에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자, 오늘은 저 부평의 딸, 인천의 딸 홍윤화가 인천 부평에 왔습니다.
아.
저의 뭐 계보를 말씀드리자면요, 저 인천 출신은 아시죠?
와, 오늘 네. 네.
부평 여중, 부개여고, 부개동 거주, 우리 엄마 부평시장 앞에 거주.
오늘 우리가 부평의 딸로서 한번 인천 데이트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스팟 바로 이곳 나비공원.
아, 여기 어디야?
그러니까 나비공원이 사진 찍기 너무 좋거든.
아, 그러니까 여기가
데이트하기 너무 좋아. 산책하기도 좋고. 나비공원 go! 내가 알려줄게. 가자. 나비처럼 날아서 가자. 오빠, 그거는 대머리 독수리 아니야? 대머리 독수리.
너 진짜 말 심하게 하는구나?
야, 이 대머리 독수리야!
이쁘면 다냐?
우와, 나비 진짜 많아. 나비다. 나비야, 나비야, 나비 봐.
어, 진짜.
우와, 나비들아, 왜 꽃에 안 오는 거야? 나비야, 꽃에 안 주렴. 어, 대머리 독수리다.
아, 구독!
<laughs> 오, 얘네 너무 귀여워. 안녕, 얘들아. 한번 여기 앉아주면 안 되니? 나 비 이행시. 나 비.
나는요, 비밀인데 게임 현질했어요.
또 현질, 또 현질.
나, 비, 아!
나는요, 비만이에요.
<laughs> 여기 이쁘네.
<laughs> 나비공원 너무 좋지? 너무 예쁘지?
여기 엄청 이쁘다.
배고프지 않아, 오빠?
너 좀 배고파.
밥 먹으러 갈까?
뭐 먹어?
부평에 맛집이 또 많아.
뭐가 있지?
가자!
가자. 뭐가 있다는 거. 뛰지 마, 머리 빠져.
짠! 이제 먹어야지, 먹어야지.
야, 이것이 무엇이단가?
여기는 이제 부평에서 자랑하는 먹거리 타운, 굴포 먹거리 타운.
굴포.
굴포 먹거리 타운의 즉석 떡볶이 맛집이지.
오, 북새통이네.
오빠, 이제 기본 그 떡볶이가 있는데 거기다가 내가 좋아하는 사리들을 좀 다양하게 추가해봤어.
<laughs> 어? 근데 너무 추가 많이 한 거 아니야?
아이, 원래 떡볶이는 이렇게 다 추가해서 먹는 게 즉석 떡볶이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이제 뭐 라면 사리 추가하고요, 만두 추가하고,
김말이 추가, 계란 추가, 어묵 추가, 그다음에 이제 소세지 추가. 끝나지 않았어. 깻잎 추가, 치즈 추가, 그리고 주먹밥까지 추가해서 먹어야죠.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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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laughs>
여기 가면 굴포천.
굴포천인데 여기 앞쪽에 그 부평 구청이 있어. 그래갖고 여기가 청리단길이라고도 불러.
청리 구청지라서.
자, 먹어보자, 오빠. 면부터, 면부터. 즉석 떡볶이는 요거 아닙니까? 요거.
아, 면 아닙니까? 즉석떡볶이는 면부터 먹어야죠.
오, 맛있어.
아,
옛날에 막 그 중고등학교 때 생각난다. 완전 맛있다. 그치?
이거 단무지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와, 와우.
와. 아, 여기 지대로네.
진짜 맛있는데? 지대라는 말을 쓴다는 건 진짜 옛날 사람인데. 또르릉 전화 왔어요. 전화 받으세요. 또르릉.
여보세요?
옛날 사람.
그래.
여보세요? 요즘 사람. 이렇게 뭔가 부서진 듯한 이 튀김 만두도 너무 맛있어. 와우. 오빠 치즈 봐.
와.
와, 치즈에 라면을 감싸서 이거 먹고 캠프마켓에 갈 거야.
캠프마켓이 뭐야? 캠핑장?
아니, 근데 이름만 들어서 뭔지 모르겠지? 무슨 마트인가? 근데 이곳이 중고등학교 때 왔다 갔다 하면서 보기만 했지 이곳이 이렇게 바뀌었을 거라고는 몰랐거든. 일단 먹고 가자. 많이 먹어.
아니, 여긴 또 어디야?
자, 여기는 군부대였는데 지금 몇 년 만에 와보니까 뭔가 되게 달라져 있어. 그래서 오빠, 내가 전문가분을 모셨지.
모셔야 돼.
모셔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빠빠빠빠빠빠빠.
안녕하세요.
빠라밤.
부평역이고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만 해도 막혀있기도 하고 군부대였거든요.
막혀 있었죠. 네.
근데 지금 뭐 바뀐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지금 어떻게 쓰여지고 있나 이걸 설명하기 전에 여기는 일제강점기 때 조병창이라는 곳이었어요.
네. 그게 뭐죠?
조병창이 뭔지 모르시죠?
네.
네.
예, 조병창은 무기를 만드는, 무기를 제조하는
아.
아, 네.
공장이었어요. 예. 이제 일제강점기 때 이제 일본 해방이 되고 나서 그때 이제 미군이 들어온 거예요.
네. 네.
그때부터 여기가 이제 미군 부대로 됐던 거죠.
아.
네, 그동안 이렇게 담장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네.
네.
시민들이 들어올 수 없는 곳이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네, 근데 드디어 작년 10월에 개방을 하게 됐어요.
아.
아, 그렇구나. 여기가 근데 선생님, 왜 이름이 캠프 마켓인 건가요?
아, 예. 캠프가 의미하는 거는 임시 막사 그런
네.
막사.
네네.
개념이에요.
예.
그리고 마켓은 뭔가를 이제 보급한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그쵸, 마켓. 예.
어.
돼요. 그래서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여기가 뭔가를 수송 지원하고 그런 의미가 있었잖아요.
네.
아, 캠프
그래서 이제 안에 의자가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선수들이 이제 여기서 대기했다고 보시면 되고 양쪽에 이쪽은 이제 스탠드라고 보시면 돼요.
아.
관중석.
약간 미국
<laughs>
미국 드라마에서 본 듯한.
드라마나 영화 보면은 이런 데서 응원하잖아.
맞아.
네, 네, 네.
진짜 우리 부평 사람들이 다 누릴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네, 도심 속에 이렇게 넓은 지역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네. 네.
개장이 되면 한번 구경하러 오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역사적으로도
네.
다시 한번 꼭 들려주시기를 바랄게요.
가치 있는 곳이니까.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오빠, 다음 부평을 즐기러 가자.
어디?
따라와.
어디가? 같이 가. 아, 여긴 또 어디야, 여기는 또?
자, 이곳은 이제 부평 문화의 거리.
아!
예, 내가 어릴 때 이 문화의 거리에서 친구들하고 맨날 약속을 잡았던.
아까 저기 무슨 뭐 돈가스 집인데 거기서 뭐 했다고요?
저쪽에 이제 돈가스 집이 지금 없어졌는데, 그래서 옛날에 중학교 때 사귀었던 오빠랑 돈가스 그렇게 먹었지. <laughs> 그냥 양쪽 다 재미가 있어요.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어디로?
근데 오늘 우리가 우선 평리단길 먼저 가볼까? 평리단길?
평리단길부터.
갑시다.
가보시죠. 확실히 이곳이 평리단길로 딱 바뀌면서 젊은 친구들이 찾아오니까
네. 아니, 커피집도 그렇고 약간 느낌 있는 집이 많네.
커피집도 그렇고 우리 그때 오빠 예전에 와인 마셨던 거 기억나?
어.
그치. 그러니까 되게 뭔가 분위기 있는 카페나 와인집 이런 데가 좀 많이 생겼지.
그렇지, 그렇지.
예. 와, 여기가 난 옛날에 뭐 파티용품 같은 거 사고 그럼 여기 오고 많이 그랬는데 이쪽으로 꺾으면 원래 이런 파티용품점이 큰 게 있었거든?
어. 거기가 이쪽으로 옮긴 거 아니야?
그게 일로 옮긴 건가?
꽃 이쁘다, 꽃.
아, 꽃 가자.
어, 여긴 또 어디야?
자, 여기는 부평 종합시장.
어, 네.
맛있는 게 굉장히 많아.
옛날 과자.
아, 호떡도 있고. 오빠, 맥반석에 구운 김이야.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 세 봉지 주시고요. 오, 아니 포장까지 너무 잘 돼 있다.
와,
잘라져 있는 거 있나요? 다 잘라져 있어요? 꽁냥꽁냥 구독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세요. 꽁냥꽁냥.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어머, 만두 봐. 오빠, 잠깐만.
어, 잠깐만.
와, 맛있겠다.
만두가 엄청 커.
사장님 이거 다 만드신 거예요? 와, 이거 얼마예요? 이거 10,000원? 이거 하나 주세요. 와.
와, 이 정도 양의 10,000원이 말이 되나?
와.
근데 진짜 정성이 느껴진다. 정성이 느껴져.
이야, 손만두. 와, 안녕히 계세요.
여기는 윤아가 중고등학교 때도 많이 왔던 데 같아.
그쵸? 그쵸. 나 여기 많이 왔다 갔다 했어.
제 목동 수제 돈가스도 왠지 많이 갔을 것 같고.
나는 반찬도 여기서 많이 사 먹고. 그치, 여기 오면은 순대를 먹어야지, 순대.
응.
저 순대 좀 주세요. 그 잠깐만요, 사장님. 너무 많은 거 아니야? 1인분인데? 네, 네, 너무 많은데? 네, 드려요. 이게 1인분이 맞아요? 네네. 아니, 세상에. 이게 3,000원어치라고?
이 정도는 10,000원어치 아니야? <laughs>
와, 안녕히 계세요.
어, 이게 가능해? 네.
부평 종합시장에 오면은 맛있는 거 싸고 좋은 게 많아. 오빠, 끝나지 않았어. 또 가야 돼.
어디?
따라와. 자, 이곳은 부평의 이 가장 자랑거리 중 하나죠. 이 지하상가에 와 있는데, 부평, 진짜 우리 지금 걸어 들어올 때도 봤지, 오빠?
근데 여기 진짜 크다. 어.
그렇다면 문제! 부평 지하상가의 출구는 몇 개일까요?
출구면 한 7개 정도 있지 않을까?
I, up, up, up.
한 12개 정도면 진짜 많아. 15개?
정답은 31개입니다.
근데 31개 말이 되나 이게?
못 믿을까봐 얘기해줄게요. 바닥 보세요. 여기 인증서가 있어요. 자, 인증서.
단일 공간 내 지하 공간에 가장 많은 점포 입점으로 세계 신기록을 세웠다고.
세계 신기록. 네, 세계 신기록 인증서가 있어요.
그 엄청 많다는 거야, 점포가.
엄청 많아요.
우리 한국에 있는 점포란 점포는 다 이 안에 있는 것 같아.
그렇습니다. 없는 게 없어요.
어.
그러면은 좀 둘러보러 갈까?
가시죠.
가시죠. 이야, 액세서리 가게가 있. 오빠 하나 사줘. 이거. 아니, 너무 큰가?
너무 너무 크지 않아?
그럼
작은 거야, 귀여운 거.
이거?
어.
그래. 오빠 계산해줘.
어. 사장님, 이거 계산 좀 하겠습니다.
저 바로 차고 갈게요.
아, 네네.
오, 이쁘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다음 갑시다. 내 걸 샀으니까 이제 오빠 걸 좀 사야겠지?
그래, 나 운 사야 돼.
알았어, 알았어.
윤화 스타일이네, 딱 윤화 스타일.
오빠 작아. 안녕하세요. <laughs> 되게 쬐끄맣죠 옷이?
윤화는 항상 나한테 애기인걸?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laughs> 들어가 볼까? 이리 와봐, 들어와, 들어와, 오빠. 오빠 엄청 큰 옷 좋아하거든요, 민기 오빠가.
꽁냥꽁냥 제가 보는 사람으로서 좀 심플한 게 예쁘시더라고요, 보면은.
네. 꽁냥이세요?
아, 그럼요.
오, 좋다. 오빠 이거 어때?
오, 예쁘다.
엄청 귀여워.
우와.
사, 사, 사. 사장님, 요렇게 주세요.
네. 아, 그렇게.
잠깐만, 예전에 뵀던 분 같기도 하고, 지금.
제가 뵀을까요?
예전에 그 술먹 대권이 형 아니에요?
어? 뭐야?
그죠? 대권이 형이네. 그때 자기 옷가게 놀러 오라고 그때 술 한잔 먹었었거든. 아, 이거 봤어요. 이거,
아, 깜짝이야.
아이, 봤어.
<laughs> 나 진짜인 줄 알았어.
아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 출구가 우리를 어디로 이끌까요?
어디로 가야 하죠? 아우,
자, 이곳은 오빠 부평에서 데이트하는 커플들은 꼭 하고 간다는 케이크 만들기. 케이크 만들어 볼까? 만들어 본 적 있어?
나는 이런 경험을 쉽게 할 수 있는 경험이 아니니까.
나도 해본 적 없어. 나도 처음이야.
그러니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치, 가보자. 오빠 김민기 하트 홍윤화 이니셜로 하는 거 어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더 이쁘다. 아까. 그치. 어때? 됐어. 하트 좀 예쁜 거 보자. 러브. 예.
응.
됐다.
오빠 그럼 가서 이제 만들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습 한번 해야 돼.
자,
오빠 어떻게 짤까? 연습 한번 해야 돼.
난 할 수 있어. 난 원래 이쪽에 재능 있잖아.
재능이 있다고? 잘한다. 오빠 그쪽 해? 요 반 나눠서.
어.
오!
오!
김.
너 맞으면 안 이뻐. 약간 이런 자연스러움이 있어야 둘이 개성 있어 보이고 좋지.
짠. 귀여워.
훈훈하네. 여기다 꽂아야 될 것 같아.
그래. 오빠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이게 쪼코가 좀 부족해. 쪼코가 살짝 부족하네.
아니 뭐 부족해.
누나 이게 뭐야?
아, 이게 어떻게든 고쳤어.
꽁냥꽁 예.
<laughs> 예. 약간 환갑잔치 느낌 나는 것 같은데.
뭐야 이게? 돌잔치에서 고기온으로 바뀌어.
<laughs> 예쁘지?
응.
마음에 들지? 사장님한테 포장해달라 그러자. 자, 재밌지?
어.
아,
아 근데 약간 먹기 너무 아까워.
그래도 먹어야 돼. 자, 오늘 우리가 함께한 이 데이트 코스가 부평문화원에서 진행하는 걷다 보니 부평이라는 투어 프로그램인데 많은 분들이 우리 발걸음 따라서 쫓아서 같이 데이트를 해보면 참 좋을 것 같아.
아우 재밌을 것 같아. 왜냐면 먹거리도 많지, 볼거리도 많지, 해볼거리도 많지.
응. 자세한 내용은요, 인터넷에 부평문화원 이렇게 검색하면은요 더욱 다양하고 더욱 재미난 프로그램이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부평을 마음껏 걸어 다니길 바라겠습니다.
내 걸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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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늘까지.
저 하늘까지 부평을 다 돌아보세요.
네.
꽁냥이들 안녕!
안녕.